아, 카발란 맛있어요.
오케이. 예? 갑자기 옆에 문. 예. <laughs>
어.
오케이, 까르프 왔습니다. 까르프 푸드코트, 의류, 가족 의류, 약국.
가전, 의류, 생활용품, 술술술술술술술술술.
아, 여기서 보면 되잖아, 멍청아. 사서 오늘 먹자.
팔백짜리? 더 싸? 알아.
이쪽에 카발란이 아예 조그만 것도 맛보기용으로 종류도 엄청 많네. 요거랑 요거 사자. 요거도 요걸로 유명하대. 금문 고량주. 이것도 조그만 거 그냥 맛보자. 어, 조그만 거 이백칠십짜리. 아, 기념품 여기 좀 싹 모아놨네. 조금 사고 싶으면 사는 거지. 우리는 부자니까.
다 합쳐져.
근데 이제 왔다 갔다 할 필요 없네. 여기 다 있네. 꼭 사야 할 곳에. 그냥 여기 다 모아놨네. 야, 술도 여기 다 있고. 어? 야, 위에는 많은데 이거 봐봐. 여기 종이 한 장 남았어. 여기 두 장이랑.
어디로 가야 되나?
그때 봤을 때 어느 까르푸는 없어 보이긴 했어. 여기가 좀 큰, 큰 편이라. 까르푸에서 잔뜩 샀습니다. 보니까 이 층에 꼭 사야 할 곳에 우리 사고 싶은 거 다 모아놔서 여기저기 힘들게 갈 필요 없었어. 그냥 거기 가서 사면 됩니다. 시간 낭비 안 하실 분들은 거기 가서 사시면 되고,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짐을 놓고 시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어. 어, 난 개인적으로 스파이시한데? 생각으로? 스파이시하고 깊은 맛은 안 느껴지고, 나 위스키 잘 모르지만 근데 그런 단맛도 거의 없고 스파이시, 굉장히 스파이시한 느낌.
음. 난 나쁘지 않아, 근데.
어, 나도 괜찮아. 맛평을 해달라고, 이 씨팡놈아.
맛있어. 맛있다.
자, 위스키 한잔하고 바로 또 이제 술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아, 카발란 맛있어요.
오케이. 우리 집도 나름 번화가에 잡았는데 사람 한 명이 도대체 왜 없는 거야? 여기 야, 대만 하면 야시장, 야시장 하면 대만 아니라서 그런가? 진짜 사람 한 명이 없어 이렇게. <laughs> 사람은 없잖아 이거 봐. 다 문 닫고. 뭐야, 롤렉스 매장 있어.
우와, 내일 구경 가자, 여기.
뜬금없이. 아니 사람이 이렇게 없는 게 맞냐고 진짜.
지금
아니, 사람이 이렇게 없어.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시먼역에 왔습니다. 현재 열두 시 넘었고요. 뿅! 뭐 빨리 줘. 이거 하나 찍으러 온 거네. 이거 하나 찍으러 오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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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쪽 그래. 이쪽이 핫하네. 야, 그래. 네가 원하. 야, wow. 후후. Wow. 그래.
야, 여기다.
그래.
아, 좋다. 이거다, 이거다.
좀 쓱 한 바퀴 볼까? 아, 여기가 끝인가 다. 여기가 끝인가 보다. 짧다, 되게. 우리가 빈 가게 일각을 봤을 수도 있어. 바로 좀 나가면은 이렇게.
예.
야, 씨. View 좋네. 추천, 추천받아서 하나 먹어볼래? 그냥. 예, fry food만 있네, 스낵이랑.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알지? 새우 과자. 그 우리 알새우칩.
술도 골랐어?
아, 술? 이거는 기네스, 호가든 생맥.
기네스고.
아, 좀 타이완 십팔 이거 먹자.
호가든을 여기서 왜 먹어? 타이완 십팔 먹지.
오케이, 오케이. 어, what is the best menu?
Two 타이완 recommend please. 어, picture.
Picture. <laughs> Sorry, uh, English no good.
Thank you, thank you, 谢谢.
<laughs> It uh, it's a pork inside.
아, 아.
Fire. Uh, uh,
아, 아,
오, I
and uh, chicken
곱창,
love it.
again.
곱창. 아, 아, 아,
Chicken again. Together.
아,
Uh, yeah.
plate, plate, 오케이.
And then French fry, chicken again, onion,
모든 모든 튀김.
모든 튀김, 오케이, 오케이.
together. And uh, you very hungry?
아, so so, just
So so.
어, 얼리다.
so so.
Oh, so so. And uh, here.
오?
You know?
What is this?
아,
아, 딤섬.
Uh.
아, 물만두 튀김이네.
아, 만두튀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I
What, what, what is that?
Yeah. What?
one please.
There's uh, no menu?
No.
아, 오케이,
<laughs> Uh, right now here and uh,
아,
아,
maybe.
오케이.
Okay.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어, 내일이 마지막이라는 게 너무 아쉽다.
헐.
벌써 이틀이 갔어.
내일이 마지막이라니.
아,
아, 이 온도와 습도에 너무 맥주 잘 어울린다.
아, 아, 진짜 좋다. 아, 술, 술이 취해가니까 더 좋아.
오.
예.
어,
어, 향이 좀, 어, 근데 맛있는 향이야, 이번엔.
그 향 나. 근데 이, 그 향이 내장 냄새라는 게 확실히 인식이 됐어. 왜냐면 맡아봐, 지금.
어, 그래, 나긴 하는데, 근데, 아, 그 꼬리꼬리보다는 난 좀 맛있어.
근데 그냥, 그냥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곱창에 나는 그 비린내야, 딱.
오! Try, try. 맛있어.
음.
진짜. 이 시간에 먹은 거 지금 <laughs> 이게 잡내가 엄청 죽여서 강황가루 같아.
Uh, sorry, could I ask a cigarette from you guys? Do you have extra?
That was right?
Just one. Yeah. Thanks, man. Appreciate it. Oh,
Have a good day.
담배 뺏겼네? 삥 뜯겼네?
괜찮아.
어디 갔어?
다시 오진 않았어. 근데 나 아까 쟤를 쳐다보고 싶지가 않았어.
왜?
계속 쳐다봤어.
아, 그래? 그거 담배 뺏으려고.
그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쏘, 쏘.
아, 딱 그 불, 딱 그 불길한 그 느낌 있지.
거지 같은 느낌?
아니, 거지보다 이미 좀 취해 있어. 지금 용기 있어서 온 거야, 그냥.
내가 담배에 대한 감정을 잘 모르지만 내가 담배 피는 사람 입장이면 내가, 내가 상상하기에는 내 담배 소중해. 꺼져. 난 이런 느낌이라.
약간 그거는 있어. 담배가 값이 올랐을 때는 좀 주기 좀 빡세. 체감이 되거든.
근데 사실
이제 만 원으로 올린다 그런 얘기가 좀 많이 나오잖아. 팔천 원, 만 원 한다고. 근데 나 만 원에도 필 것 같아. 한 달에 삼십만 원.
줄일 생각 안 해. 담배를 줄여야겠다. 담배를 사더라도 피는 양을 줄여야겠다.
근데 지금 내가 많이 줄였지. 많이 줄은 거야, 담배. 회사 와서 오히려 줄었어, 나는 담배가. 필 시간이 없는 거야.
음... 현재 시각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여기 거리의 분위기는 이러네. 사람이 아예 없진 않네.
샤오미 매장이 있어.
What? 어우, 샤오미 매장 처음 보는데 살면서? 여기가 좀 main street겠지 그래도? 스타벅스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코코이치방이랑 막 이런 거.
사람이 없어. 다 돌아가셨어.
Hey 준호!
What?
돌아가셨다니 무슨 말이야.
오케이.
집은 저쪽이야. 내 지피에스상. 아, 이게 기념품이야. 수신방 기념품 가게인가 보다. Wow. 내 집 마련.
와.
샤. Welcome to 시먼딩.
왜 방에?
그럼 여기 좀 더 구경하면서 걸어갈까 이렇게 다시?
어?
우리 어제 시먼디역에서 가야 돼?
어?
시먼디역에서 가야 한다고.
에?
집 가려면. 병신아!
예? 에?
새끼 취해가지고. 너 이제 미소씨가 다 볼 거야 이거.
취했다고? 내가 취했다고?
나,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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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홀리 몰리. 어, 뭐야 여기 감성.
어? 지파이.
진짜?
아, 여기 또 술집이네. 술 같이 팔면서 집 프라이드 치킨 뭐 해가지고. 근데 이미 다 팔았어. 마감했어.
문 닫았어. 근데 이 사람들 어떻게 먹고 있지? 문 닫았는데? 에, 뭐야 여기. 와우. 화플스.
난다, 그래와.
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아, 치킨, 팝콘 치킨.
근데 종류가 진짜 개많아. 메뉴판 봐봐 저 수에.
어, 사가서 드실?
와 춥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아,
메뉴판에 개수 봐라. 저, 저 적는 거 보면 개길다. 저 다 체크 체크 해가지고 번호수랑.
가자.
근데 뭐 이거?
주문을 못해. 아니야.
아니 방금 한국 마크 있었잖아.
아, 나오긴 했어. 아, 카드 가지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졸라 귀엽네 표정.
여기
길치인 친구를 한번 따라가 보겠다.
아, 이거, 아, 아니, 아닙니다.
<laughs> 길치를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 나는 길을 알고 있지요 사실. 하지만 길치 친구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아닌데.
<laughs> 웃는가?
아. 아, 오케이.
예. 다시 들어간다고요? 오케이.
왜? 저게 보이거든.
뭐가 보이는데?
또,
따라가 보겠어. 현재 새벽 두 시입니다. 길치인 친구를 따라가면 생기는 일.
저기 들어가라. 나 어제 이쪽에서 왔는데? 예. 집이 저긴가요?
어제 여기 한 이 점 오 번 왔어. 너도 아는 곳이잖아 그때. 바, 방금 얘기했잖아.
나 알아, 여기. 이렇게 왔어.
예. 아, 신기하다 진짜. 길 모르는 건 신기하다. <laughs> 귀여워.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허허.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긴 절대 아니다. 아! 오케이.
Wow.
아. Come on.
어, 리얼?
왜요?
오케이. 검색 타임?
하이.
검색 타임? 여기 처음 와봤어. 처음 와봐. 하나 본 곳이야. 반대로 가고 있어.
뭐야, 씨발, 이 둘을 보러 왔잖아. 좋댔어.
여기까지 왔는데 보러 가? 어디 찍먹하회?
안 가.
바로 여기까지 왔는데?
안 가.
궁금하지 않아? 뭐 하는 데인지?
안 가.
삼 일 내내 궁금했던 곳인데?
야, 뭐야. 십삼 분이나 가야 돼? 진짜야?
찍스!
야, 우리
예? 갑자기 옆에 문이 열린다고? 저 뭐야? 어, 몰래. 깜짝스야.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찍스! 어떻게 그냥 집 안내해줄까? 길치는 나침반을 사용해서 동서남북을 알아보고 있다. 집을 찾아보고 있다. 휴대폰이 주인을 닮았다. 찾았지만 문이 어딘지 모른다.
잭?
어허, 길을 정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뭐, 요거 뭐, 요거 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come here.
그는 발걸음이 무겁다.
어, 그는 눈도 어둡다. 그는 다시 멈춘다. 그는 눈에 눈물을 넣는다. 그는 좌측만 보고 걷는다. 사실 우리는 이 편의점을 많이 왔다. 그는 다시 찾아본다.
오케이.
그는 앞으로 걷는다.
여기지, 우리 여기, 여기 있고.
우리는 사실 이 길을
여기서 가서 왼쪽으로 살짝 가면 바로 집이 나옵니다.
우리는 사실 이 길을 여섯 번 정도는 왔다. 예?
방창 가져왔다.
어디서?
방에서.
구라치지, 구라죠? 알고 있죠?
오케이.
구란 거 알고 있죠? 저한테 안 통하죠?
오케이.
와, 여긴 약속대로 오늘도 새벽 세 시까지 여는 카페네.
오케이. 어제도 일로 왔지?
근데 공부한 사람이 있네, 아직도.
어제도 일로 왔잖아.
이제 좀 기억을 하나 보다. 사실 아까 저기서 직진했으면 집이었다.
아?
개 돌아왔다.
어디서?
저기서 돌아왔다 다시 빠꾸했다. <laughs> 앞으로 바로 앞에서 돌아왔다.
어허. 아, 깜피.
어, 아까 중간쯤 왔다가 다 와갔는데 돌아가자.
오케이.
이 분 거리대. <laughs> 이 분 남겨놓고 십 분 걸었다.
심지어 구글 맵을 켰다.
그렇다. 지도 봤다.
와, 당황했다.
오케이, 고량주까지. 이 차 젓가락 없어요. 티스푼으로. 먹을만해, 티스푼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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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오십팔 도입니다. 그치? 오십팔 도 진짜.
와, 이 위스키 그 이상이야.
와.
아니, 존나 센 그냥 소주 같아. 어? 글쎄. 네, 뭐야지?
아, 이거 불 붙이면 붙이냐? 발화점이 육십 몇 도, 육십오 도 아니야? 알콜?
아, 야, 진짜 맛없어.
이거?
진심.
아무 향도 안 나긴 해.
그냥 겁나 센 소주야.
음, 혀가 좀 애려. 얼얼해. 말아, 말아야 말아 거의.
일단 쓴맛만 나 지금.
아, 쓴맛 별로 안 나, 사실. 의료용 소독제는 칠십 도에서부터 붙는데 사오십 도에서도 붙을 수가 있대.
사오십 도가 기본.
예. Yes. 이거 보여? 촬영 중.
하라고.
와우.